대입수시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아토즈논구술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26학년도 이화여대 인문논술 전형 모집 요강에 대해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모집 인원입니다. 총 167명을 선발을 하는데 인문1 같은 경우에는 63명, 인문2는 91명, 스크렌튼 학부는 13명을 선발합니다. 다음 시험 일정입니다. 11월 22일 토요일에 시험을 진행을 하고요. 인문1, 인문2 모두 같은 날짜에 시험을 봅니다. 시험 시간만 다른 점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총 시험 시간은 100분입니다. 다음으로 작년 경쟁률입니다. 원서 지원상 경쟁률은 30.45대 1인데 이것이 실질 경쟁률은 아닌 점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최저등급입니다. 이 부분은 작년과 변화된 사항이니까 꼭 확인 바랍니다. 2합 5 이내로 완화되었고요. 국어는 꼭 필수로 응시하셔야 합니다. 자, 다음 내신 반영 비율입니다. 논술 100%로 선발합니다. 즉 교과나 출결 반영은 없습니다. 다음 이화여대 논술 특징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인문1 같은 경우는 크게 총 3문항인데 문제 3번이 소문항이 2개라 총 4개의 문항으로 봐주시면 되고요. 인문2 같은 경우에도 크게 총 3문항이지만 문제 1번은 소문항이 2개고 수리 문제인 3번 문항은 소문항이 3개로 출제되어 총 6문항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총 시험 시간은 100분입니다. 다음 필기구입니다. 흑색 볼펜, 샤프, 연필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수정 테이프, 지우개 또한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화여대 인문논술 수업에 관심이 있는 학생은 아래 세 가지 방법 중 편하신 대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아토즈논구술 아카데미였습니다.